안녕하세요. 운동하셨어요. 오늘은 파퀴아오는 찍는 훅, 가로훅으로 훅을 가르친다라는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이노우에 나오야 트레이닝 영상을 찾아보다가 파퀴아오가 일본에 와가지고 나오야를 가르치는, 가르친다기보단 좀 이벤트였는데 나오야를 이렇게 지도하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서 파퀴아오가 나오야한테 찍는 훅을 알려줘요. 맨 처음에 나오야가 이런 식으로 약간 감는훅, 약간 세로훅 이런 식으로 썼는데 파퀴아오가 알려줄 때는 어, that's hook 하면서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거 백 퍼센트 찍는 훅이죠. 찍는 훅에다가 가로훅, 찍는 훅, 감는 훅, 그리고 가로 세로기 관련 영상 제가 지난번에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나오야한테 그렇게 알려주고 나오야가 하니까 확실하게 이렇게 각도가 살아있죠. 그리고 확실하게 너클 파트로 찍는 그런 훅이 나왔어요. 파퀴아오가 이렇게 찍는 훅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영어랑 제가 일본어를 잘 모르니까 못 알아들었지만은 이거 하나는 확실해요. 상대방이 위빙할 때, 위빙할 때, 위빙해서 들어오죠. 그럴 때 위빙의 경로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잖아요. 이때 감는 훅을 치면은 이렇게 된다. 이게 맞추기 어려울 수도 있다. 그런데 상대방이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 거를 찍는 훅으로 치면 각이 딱 맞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찍는 훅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방은 밑에서 올라오고 나는 위에서 찍으니까 이게 엄청난 힘이 어, 발생되겠죠. 라이트 갈 때도 마찬가지로 확실하게 이렇게 찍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파퀴아오가. 나오야도 찍는 훅은 알고 있을 거예요. 찍는 훅을 하는데 양복 입은 상태에서 이게 틀어지니까 이게 팔이 이렇게 들려 올라가니까 보통 감는 같은 경우는 팔이 안 올라가지만 찍는 훅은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거 뜯어질까봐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이거는 퍼포먼스죠. 진짜 트레이닝 알려주려면은 체육관 가서 운동복 입고 해야지 양복 입고 그렇게 안 하죠. 좀 이상한 게 파퀴아오도 트레이닝 할 때는 뭐 섀도우 할 때는 약간 이렇게 찍는 훅으로 하는 모습이지만 실제로 미트 칠 때는 <laughs> 이런 모습이 자주 나와요. 그리고 훅도 이렇게 감는 훅보다 약간 이렇게 내보내는 훅, 약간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훅, 이런 훅을 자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파퀴아오가 키가 작으니까 키 큰 선수를 많이 만나니까 그렇게 하는 훅이 나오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훅을, 다양한 훅을 다 쓸 수 있으면 좋죠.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든 것도 찍는 훅에 대해서 좀 약간 안 좋게 보는 분들이 많으세요. 찍는 훅이 어, 치를 때다 보니까 잘 안 되고 팔만 아프다 그러는데 파퀴아오가 있으니까 좋은 훅이겠죠. 파퀴아오가 직접 알려주는데. 그래서 찍는 훅에 대해서 좀 약간 편견 가지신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고 파퀴아오도 찍는 훅을 알려주니까 한번 연습해봐야지, 그런 생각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샌드백 연습하실 때는 만족스럽지 않을 거예요. 샌드백에서는 찍는 훅이 잘 안 먹히거든요. 그 감는 훅이 훨씬 더 잘 먹히는데 섀도우 할 때, 섀도우 할 때 이 감각, 이 찍는 이 감각 느끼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 미트 칠 때는 나오야가 치듯이 보듯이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 미트를 받을 때 찍는 훅을 한번 연습해 보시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